얼굴이 완전 부었는데 운동을 하러 갈 겁니다. 짠, 운동하러 왔어요. 아니, 걸어서 오는데 사람들 겁나 쳐다보는 거예요. 이러고 그릇 보고. 갈게요.
전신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고 폼 롤러로 등을 꾹꾹 눌러주었어요. 왜냐면 등 운동을 할 거기 때문이죠. 좌우 구석구석 눌러줍니다. 전신을 한번 풀어준 다음 하체까지 쭉쭉 늘려주었어요. 왜 저럴까요? 시작할게요. Pullover 동작으로 등 운동을 시작합니다. 제가 평소 자주 하는 운동은 아닌데 등이 조금 좁아진 느낌이 들어서 광배 바깥쪽을 많이 사용하는 요 pullover 동작으로 운동을 시작합니다. 엉덩이 움직임을 통해서 등이 늘어나는 범위를 넓혀주었고요. 어깨를 넓게 쓰기 때문에 중량은 가볍게 설정했어요. 너무 오랜만에 pullover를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네, 당연히 뻥이고요. 중량을 조금 더 올린 상태에서 두리번거리는 미어캣입니다. 다음으로 진행한 운동은 lat pulldown입니다. 운동을 하다 느낀 점이 제가 최근 들어서 저중량 운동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이때가 중량을 조금 올린 상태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laughs> 파들파들거려요. 이번엔 데드리프트 운동입니다. 왜 자꾸 다리만 찍을까요? <laughs> 자신도 없는데.
원래는 power rack에서 원판으로 중량 운동으로 진행하려 했었거든요. 근데 좀 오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30kg 바벨로 횟수를 고반복해 주었습니다. 데드치고는 가벼운 무게였지만 등에 집중이 잘 돼서 그대로 지칠 때까지 무한 반복했습니다. 덤벨 로우 운동입니다. 이제 로우 운동을 한다는 건 등 운동의 마무리 단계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 덤벨 로우 운동을 좋아하는데요. 등 운동의 늘어남과 수축이 굉장히 잘 느껴지기 때문에 좋아하는 편입니다. 마지막 시티드 로우입니다. 이제는 완전히 저중량에서도 파들파들 거리기 시작했어요. 로우 운동까지 완료했고요. 등 운동이 완전히 끝났습니다.
등 운동을 했는데 등을 했는지 어깨를 했는지 모를 일입니다. 어깨를 한 것 같은데.
짜잔, 순살 치킨입니다. 오늘 닭을 뜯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테라를 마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안녕.